되는 문제. 자, 이 십구 번 문제가 무조건 외워야 되는 문제라고 했어요. 왜냐면 이게 학교에서 겁나 자주 많이 나오는 문제예요. 자, 그래서 이 문제를 우리가 증명을 한번 해볼, 증명을 하나하나 풀어볼 건데, 풀이 방식은 기본적으로 선분이라는 선분은 다 구해볼 겁니다. 자, 제일 먼저 어떤 성질을 먼저 사용을 할 거냐면요. 그림을 복사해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자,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성질 중에 하나인데요. 이런 그림이 있을 때 뭐라고 배웠었냐면 에이디라는 애를 제곱을 해주면 우리가 B, 비디와 씨디를 곱한 거다라고 했었어요. 즉 에이디의 제곱이 우리가 지금 십육 곱하기 사여서 육십사가 나오니까 우리가 에이디라는 애를 팔이라고 바로 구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이 M이라는 애가 지금 중점으로 잡히게 되는데 중점으로 잡히게 되는데 우리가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심은 뭐라고 했었죠?
외심.
외심이라고 했었어요. 그때 외심의 성질은요?
그 가운데 있다. 빗변에.
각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습니다.
아, 그
자, 각 꼭지점 거리가 같으니까 우리가 지금 비엠의 길이와 디엠의 길이와 그리고 에이엠의 길이가 같아요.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. 전체 이십 센티미터의 반이니까 얘네들은 우리가 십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겠죠. 그리고 우리가 씨엠의 길이가 십이었기 때문에 디엠의 길이는 십에서 사를 뺀 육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돼요.
육.
자, 그러면 우리가 현재 에이엠의 길이도 알고요. 디엠의 길이도 알고 에이디의 길이도 알아요. 그래서 이 삼각형을 살짝 돌려가지고 이렇게 그려볼게요. A, A, M 그리고 여기를 D라고 잡고 여기를 E라고 이렇게 잡아봅시다. 이렇게 잡아보면요. 아까 옆에서 에이디를 팔이라고 했고요. 우리가 디엠을 육이라고 했고 에이엠을 십이라고 구한 상태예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에이디라는 애를 제곱을 해주면 에이이 곱하기 에이엠이라고 표현을 해줬었습니다. 그래서 에이디의 제곱은 선분 에이이 곱하기 십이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에이이의 길이를 팔, 팔, 이, 육십사, 육 점 사라고 구할 수 있게 되고요. 그리고 디엠의 제곱을 했을 때는 디엠을 제곱했을 땐 에이엠이랑 에이엠을 곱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고 했었어요. 그래서 디엠의 제곱은 우리가 엠이라는 친구와 십을 곱한 형태니까 엠이는 육십육에 삼십육, 삼 점 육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방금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소공식이 있었죠. 이 소공식을 이용을 해주면요. 우리가 지금 에이디 곱하기 엠디가 에이엠 곱하기 디이가 되기 때문에 디이라는 애를 사 점 팔이라고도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학교 시험 문제가 나올 때면 이거 전체 중에 한 성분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와요.